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을 볼 건데요. 현재 나타나고 있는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새벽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답변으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리플로 넘어오시게 되면 지금 몇 가지 새로운 이슈들이 나왔는데, 첫 번째는 해외 crypto 인플루언서의 새로운 리플의 분석 트윗인데요. 현재 주봉상으로 봤을 때 삼각수렴 구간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영역에 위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삼각수렴의 끝자락이 8월에서 9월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 전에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힐 수가 있겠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9월달 이전에 약식 판결에 대한 결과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분위기상으로만 봤을 때 리플의 유리한 판결이나 승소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밑으로 빠지는 그림보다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추가적인 약식 판결의 속보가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문자나 영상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실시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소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 소송으로 인해서 리플의 사용자가 대폭 증가했다라는 소식인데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번 약식 판결에 대해서 리플의 승소, SEC의 패소를 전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중앙은행에서 리플을 buyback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정말 리플을 CBDC로 활용하기 위해서 buyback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현재 약식 판결을 떠나서 이것만으로도 초급등이 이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플을 보시게 되면 승소에 더불어 코인베이스 재상장이나 나스닥 상장까지 앞두고 있고요. 더불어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동시에 말씀드렸던 리플이 CBDC로 활용이 될 수 있는 이 시기 자체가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은 뭐예요? 굉장히 많은 호재거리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리플에 대한 추가적인 브리핑이나 이번 약식 판결에 관련된 속보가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문자나 영상으로 바로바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실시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리플에는 수많은 호재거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약식 판결에 대한 결과가 9월 이전이나 이르면 다음 주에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이 나타날 수 있는 변동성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추가적인 하방의 그림이 나오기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우리가 리플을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리플만 계속해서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만 공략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이 올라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장하셔서 꾸준한 수익과 많은 정보들까지 전부 무료니까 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현재 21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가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